뭐뭐 하는 과정에서라는 표현을 계속해서 조금 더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정 하면요, course도 쓸 수 있어요. In the course of something, over the course of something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거든요. 차례로 예문 한번 볼게요. It is important to gather accurate information about the other party's interests in the course of negotiations. 이제 뭔가 협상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는 상대 측의 이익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수집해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정보를 수집하다 어떻게 해요? Gather information about something. 이렇게도 활용하실 수 있겠구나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Over the course of something 요것도 같이 활용해보죠. In June twenty seventeen, I attended important meetings in Europe. Over the course of four days, I had made stops in London and Paris. 이천십칠 년 유월에 저는 유럽에서 열린 굉장히 중요한 여러 미팅에 참석을 했습니다. 사 일간의 일정 중에 그렇게 진행해 가는 과정 속에서 저는 런던과 파리를 들렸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디를 방문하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요. 그냥 visit 해도 되는데요. 어디 이제 잠깐 머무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어, make a stop in 하고 이제 장소 이렇게도 표현하실 수가 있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참 좋겠죠. 연초에 했던 올해는 영어 공부 꼭 해야지 결심 이 책으로 마무리하세요. The 씨이오's Story Vault 저희 회사에서 나온 거고요. 외울 만한 가치가 있는 일 인칭 시점의 비즈니스 스토리를 책으로 엮어낸 겁니다. 제가 실제로 씨이오분들 코칭하면서 썼던 자료들 중에 엄선한 거예요. 이 책을 보시면서 외우도록 노력하셔도 좋고요. 혹은 엠피쓰리 파일을 들으시면서 외우려고 노력하셔도 좋습니다. 아, 엠피쓰리 파일 어떻게 다운로드 받는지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서 칼라스 컴퍼니 혹은 칼라스 리더십 영어 이렇게 치시면 금방 저희 웹사이트 홈페이지 찾으실 수 있거든요. 거기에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 그때 memorization kit도 함께 다운로드 받으셔서 암기하시는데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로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날까지 야!